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laughs> 네, 예쁜이들 데리고 왔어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추억 만들기 농장, 요즘에 제일 많이 가는 농장인 것 같은데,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워낙 이제 많은 다육이가 있고, <laughs> 이제 또 실내로 들어왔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같이 이제 공감하는 자리, 네, 다육이 자리를 고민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농장 갈 때마다, 아, 이번에는 좀 참아야지, 참아야지 했는데, 아, 요즘에 제가 이 또 조그만한 미니미니한 다육이에 또 꽂혀가지고, 아, 요 정도는, 네, 자리를 충분히 <laughs> 확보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요 세 아이만 골라가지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세 가지가 있어가지고 박스도 아니고 이렇게 여러분 제가 비닐봉지에 <laughs> 담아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퓨어 러브라는 아이예요. 제가 농장에서도 소개를 좀 하면서 이 아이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지금 완전 묵은둥이거든요. 아, 이런 묵은둥이를 보면 놓치고 싶지가 <laughs> 않아서. 네, 이렇게 묵은 아이들은 겨울에 구입을 해도 웃자라지 않기 때문에 봄까지 잘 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퓨어러브는 제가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미니미니하게, 아, 이 키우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 저는 아마빌레를 외두로 하나하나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아마빌레가 진짜 색깔이 예쁘게 물이 들거든요. 요 지금 쌍두 아이가 너무 예뻐서, 아, 정말 예쁜 조그만한 분에 심어주면 너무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거 아마빌레도 하나 데리고 왔고요. 아이보리입니다. 아이보리 다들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이 여름철에 물만 조금 조심해주면 그래도 조금 키울 만한 아이인데 그래도 조금 까다로운 아이 중에 하나여서 저도 선뜻 아이보리를 키우지는 않았었는데 요 아이가 이제 외두로 가격대가 괜찮았어요. 6,000원인데 보세요. 저는 이제 농장에 가서 직접 이제 고르다 보니까 그 많은 아이들 중에 지금 자구가 한 3개 정도가 지금 나와 있는 아이예요. 아마 흙을 털면 더 많이 나와 있을 수도 있는데 요 아이를 좀 데리고 왔어요. 사실 요것보다 더 다져져 있는 아이가 있었는데, 아, 이 자구를 못 버리겠는 거예요. 자구 아니었으면 조금 더 입장도 짧고 더 이렇게 좀 다져져 있는 묵은둥이를 좀 샀을 텐데 욕심에, 네, 요 자구를 같이 사고 싶어가지고 얼굴이 그래도 이렇게 좀 피어있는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너무 예쁘죠? 제가 요거는 오늘 이제 언박싱을 하면서 바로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 분갈이 하고 이제 좀 날씨가 너무 추워지면 살짝 안으로, 네, 드릴까 생각 중이에요. 요 아이들 예쁘게 심으려고 요거 아이보리는 지금 이제 자구까지 있어가지고 살짝, 네, 요 화분에다가 심어줄 거고요. 요 나머지 퓨어러브하고 아마빌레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도양 화분 쪼꼬미 아이들 두 개 꺼내왔어요. 제가 예쁜 화분들은 좀 아껴 놓으려고 잘 안 쓰는 경향이 있는데 <laughs> 요 두 아이를 꺼내왔습니다. 예쁘게 한번 심어 볼게요. 와, 뿌리도 너무 건강하네요. 이게 지금 뿌리도 너무 건강해요. 지금 이제 흙을 보시면 흙 색깔이 굉장히 진하죠. 이제 상토가 좀 많이 들어갔다는 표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겨울 분갈이는 되도록이면 흙을 좀 많이 안 털고 좀 안정감 있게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을 정도로만 정리를 해주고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야, 요거 아이보리는 지금 너무 건강하네요. 뿌리가, 와, 지금 새로 나오는 실뿌리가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와, 실뿌리를 잘라내기가 너무 아까울 정도로 지금 상토가 좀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좀 털어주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뿌리 많이 안 자르고 상토만 좀 털어줄게요. 상토까지도 같이 좀 넣어주고 싶은데, 아유, 요 정도만 해야 되겠다. <laughs> 겨울 분갈이는 너무 많이 안 털어도 됩니다. 요거 요렇게, 네, 심어주고요. 요거 퓨어러브는 이 포트에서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인 것 같아요. 뿌리가 아직 이렇게 화분에 활착이 많이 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여서 요 상태로 뿌리를 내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마빌레는, 네, 아마빌레도 뿌리 상태가 너무 좋은데요. 상토를 좀 털어주겠습니다. 뿌리가 너무 잘 내려왔네요. 이렇게 쌍두로 있는 군생, 네, 다육이들은 여러분들이 흙을 털어주실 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사실 이게 외두를 사는 거하고 2두 이상 군생을 사는 거하고 가격이 또 좀 달라지잖아요. 요게 분갈이 이제 잘 한다고 흙 깨끗하게 털어준다고 너무 세세하게 흙 털다가 이게 분리가 되는 <laughs> 경우들이 있잖아요. 너무 아깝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잔뿌리들 평소 같았으면 완전히 다 잘라줬을 텐데, 네, 되도록이면 요 잔뿌리들도 그냥, 네, 조금 남겨두고 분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분갈이는 이렇게 어찌됐든 흙을 털어주고 뿌리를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봄, 가을 같은 경우에는 금세 흙에서 이제 뿌리를 내려서 활착이 되니까 상관이 없지만, 겨울에는 굉장히 성장 속도가 더디고 혹은 멈추거나, 그리고 이제 뿌리가 내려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분갈이 하고 나서는 한 달 이상 여러분 물 안 주셔도 괜찮아요. 지금 워낙 이제 물 고픈 상태가 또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콩분에 여러분들이 이제 다육이를 심어 주실 때에는 콩분 자체가 흙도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고, 이 화분의 높이도 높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밑바닥에 이 배수층을 넣어 주실 때 굵은 마사를 쓰는 것보다 이렇게 좀 중간 마사, 이렇게 너무 굵지 않은 마사를 써주시는 게 이 콩분을 이용할 때 훨씬 더 좀 잘 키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물이 너무 많이 잘 빠지게 만들어 놓으면 물을 줘도 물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금방 말라버리고, 그러려면 또 더 자주 물을 줘야 되고, 자주 물을 줘야 된다는 뜻은 이 흙이 물에 젖어 있는 시간이 이제 일수가 길어지기 때문에 이 다육이 뿌리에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콩분에다가 다육이를 심을 때에는 이 굵은 마사보다는 중간 마사를 이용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흙을 좀 넣어 줄게요. 아마빌레부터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지금 자구들이 너무 잘 나와 있죠? 네, 자구가 지금 3개나 있어요. 3개. 오, 땡 잡았어요. <laughs> 네, 요렇게 좀 적당하게 너무 작은 화분에 심어주면 요 그 자구들이 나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자구가 조금 나올 수 있도록 다른 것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있는 콩분을 데리고 와봤습니다. 아이보리는 잎장이 그냥 도톰해가지고 보기에도 너무 그냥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잖아요. 아마 평상시에 아이보리 키우고 싶어 하셨던 분들이 좀 많으셨을 것 같은데, 외두이지만 이렇게 좀 저렴한 가격에 키울 수 있을 때 이렇게 경험해 보시면 너무 좋지요. 이렇게 조금은 까다로울 수 있는 다육이들은 처음부터 이제 좀 큰 대품을 사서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외두로 혹은 이렇게 좀 자구가 있는 아이들을 득템을 하면 경험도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경험이 생기면 다음에는 더 조금 머릿수가 있는 군생을 키우는 것도 두렵지가 않지요. <laughs> 네. 아이보리는 요렇게 좀, 요거 아이보리는 제가 더 흔들리지 않게 깊숙하게 심어주고 싶은데, 요 지금 자구들이 같이 좀 얼굴을 내밀고 있어야 햇빛도 좀 받고 할 것 같아서 요 아이들 지금 요렇게 좀 올려줬어요. 그랬더니 아직 힘을 좀 못 받고 있어서 요 아이들은 이게 흙속을 조금 더 잘 다져줄게요.
이 분갈이를 할 때 뿌리가 활착이 더 잘 될 수 있게 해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뿌리를 흙 속에 단단히 고정시켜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분갈이 해주시고 이 뿌리 안쪽으로 흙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흙 속, 이 화분 안에 흙이 아주 촘촘하게 잘 들어갈 수 있게 꼼꼼하게 심어주시는 게 뿌리 활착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다육이를 심어놓고 나서 이 다육이가 많이 흔들거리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위쪽으로 가는 마사를 한 번 더. 이 다육이를 심고 다육이가 좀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요 안쪽으로 마사를 좀 잘 넣어주시면 이게 이제 좀 고정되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고, 또 물마름에도 좋고, 지금 이제 이 새끼 자구들이 바닥에 좀 붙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나중에 물을 줄 때 물마름이 좀 잘 돼야 물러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마사를 좀 꼼꼼하게 넣어주시면 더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심어줬고요. 그 다음에는 퓨어러브를 심어줄게요. 뿌리가 짧아서 요거는 제가 더 흙을 좀 많이 넣고 이렇게, 아유, 이렇게 <laughs> 심어주겠습니다. 이제 좀 작은 아이들은 되도록이면 이제 좀 2두 이상 사려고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외두로 하나 키우는 것보다 이 새끼 자구라도 하나 이렇게 좀 나와 있으면 키우는데 훨씬 더 재미가 있어요. 새끼 자구가 또 크는 모습도 확인을 하면서 아이고 진짜 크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요 퓨어러브는 외두이기는 했지만 요 묵은둥이 이 단단한 얼굴이 너무 탐이 나가지고 야, 이거 좀 아깝더라고요, 안 사기가. <laughs> 그래서 농장 가서도 몇 번 이제 좀 참고 잘 <laughs> 왔는데 요 퓨어러브를 다시 데리고 왔어요. 아유, 예뻐라. <laughs> 너무 예뻐요. 아유, 참. 바쁘게, 네, 저는 이제 촬영도 다니고, 다육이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제 직업이 리포터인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시죠? 네, 저는 유튜브 말고 KBS 6시 내 고향의 리포터입니다. <laughs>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에 아, 6시 내 고향 잘 봤어요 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고 너무 반갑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예전에 6시 내 고향 이제 나오니까 어떤 한 분은 댓글을 이제 달아주시면서 어머나 세상에 다육이 방송 열심히 하더니 방송에도 나온다고 떴다고 너무 축하한다고 <laughs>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셨던 분도 계셨어요. 저는 올해로 이 리포터 생활이 여러분 21년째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대학교 때부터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방송을 했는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laughs> 어떤 분들은 제가 아직 되게 어린 줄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생각보다 나이가 좀 있습니다. 저도 40대예요, 여러분. 조금 더 여기 알뜰하게 잘 들어갔으면 했던 마음인데, 요렇게 심어도 조금 공간이 좀 남네요. 제가 예전에는 요런 분갈이 할 때 보시는 분들이 조금 지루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런 멘트를 좀 많이 생략을 하고 방송을 다 편집을 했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좀 소통하면서 이야기도 하면서 이제 저에 대해서 많이 좀 알려드리기도 하고, 혹시라도 이제 뭐 방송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소소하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이런 분갈이 시간에는 큐 앤 에이를 좀 진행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스케줄이 없는 날 시간을 좀 빼서 농장에 다니기도 하고, 그래도 이게 좀 촬영이 빨리 끝나거나 방송이 좀 없는 날 저도 영상도 찍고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드리려고 이제 스케줄 없는 날 좀 부지런히 움직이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워낙 이제 다육이를 좋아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게 저는 하고 있어요. 네. 취미생활도 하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소통도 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유튜브 해보셨으면 <laughs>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예뻐라. <laughs> 네, 예쁜 모습으로 요렇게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이쪽 뒤쪽 모습이 더 예쁜데 앞쪽을 조금 잘못 심은 것 같죠? 다시 심을까? 다시 심어야겠어요. 이게 제가 여러 번 말씀을 이제 드리지만 한번 심을 때 마음에 들게 심는 게 진짜 중요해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보시고 제일 예쁜 모습이 앞쪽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 이렇게, 네, 처음부터 자리를 잘 잡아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심을 때 나중에 심고 나서 좀 이렇게 후회될 때가 많은데, 다시 심으려면 또 좀 귀찮기도 하고 다시 또 뽑으려니까 좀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놔둘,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놔둘 때가 좀 많은데 하다 보면 늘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심을 때 진짜 마음에 들게 심는 게 진짜 중요해요.
아, 요렇게 예쁘게, 네, 심어졌습니다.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완성을 시켜봤습니다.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네요. 저는 이제 다육이를 대품을 되게 좋아하는 좀 스타일이었는데 요즘에 이런 쪼꼬미 아이들이 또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취향이 또 좀 바뀌는 건가? <laughs> 또 이 쪼꼬미 아이들 이렇게 또 키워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아기자기한 모습, 네, 다육이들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네, 더 예뻐지는 모습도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언박싱 하면서 이렇게 세 가지 다 분갈이 해줬습니다. 너무 춥지 않게 온도 적당한 곳에 잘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6시 내다육 다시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짜자님들 감사합니다.